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선거구 조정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순천시의 한 개 면을 떼내서 광양 곡성구례 선거구에 넘겨준 결정과 관련해 청와대 청원 등 집단 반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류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구를 합치는 겁니다.
순천 해룡면의 사회단체장들이 긴급하게 회의를 열었습니다.
사양이 넘으면 선거구를 쪼개는 거죠. 순천시, 광양, 구례, 곡성을 한 선거구로 만들어서 그걸 갖다가 조작을 해서 두 명 뽑으라는 요 국회의원을 한 명을 도둑질해버리냐고요.
해룡면을 광양 곡성 구례 선거구로 편입한 데 따른 대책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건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님은 필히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하셔야만 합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같은 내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선 유권자를 무시한 처사라며 선거 보이콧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쪽에 관양으로 어 이렇게 떨어져 나간다면은 주민들이 혼동도 오고 또 일부에서는 어 선거도 어 이거 우리가 꼭 해야 되냐 하는 그런 얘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기준으로 해룡면 인구는 오만 사천여 명입니다. 곡성 인구 이만 구천여 명, 구례 인구 이만 육천여 명보다 많습니다. 순천 해룡면은 인구수 기준으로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그 중심은 신시가지인 이곳 신대지구입니다. 순천 인구 증가의 견인차 역할을 한 지역을 이웃 선거구에 내준 겁니다. 이번 선거구 기준이 이십일 대 총선 이후에도 계속 적용되면 순천이 여수 인구를 추월하더라도 분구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역의 선거구 조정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전략공천을 한 민주당 결정은 동요하는 민심을 더 흔들어놨습니다.
지금 기존에 갖다 이렇게 선거 활동을 하신 그 출마자들도 지금 그 좀 불쾌감이 있을 것이 압니다. 근데 이건 보면은 중앙 당사에서 아주 갖다가 잘못된 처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네 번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 번도 당선자를 내지 못한 민주당. 이른바 낙하산 공천으로 상처난 민심을 건드리면서 텃밭 탈환 여부가 다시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